이제 팔 강전의 세 번째 경기. 청사파 울산 동구청의 이진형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정말 강력해요.
네.
네.
자, 또 한 번의 우승 후보고, 예, 우승을 향해서 돌진하는 그런 선수입니다.
네. 오전에 예선전에서 김수호를 이 대 영으로 누르고 올라왔습니다.
네.
김상태 영월군청 홍사빠. 아, 이 선수는 아직 장사 타이틀은 없습니다만 올해 설날 대회 태백 오품에 올랐었죠?
그렇습니다.
네. 전충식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데 저 전충식 감독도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영월군청의 씨름단을 창단하기까지 정말 입지전적인 인물이죠. 네.
상당히 씨름에 대한 어떤 열정, 사랑이 어떤 감독보다 뛰어난 그런 감독입니다.
네. <laughs> 초등학교 씨름단에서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씨름단, 고등학교 씨름단의 감독, 그리고 영월군청의 에, 본인이 창단 감독이 됐고요. 이진형 선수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서른두 살이고요. 일 미터 칠십삼에 팔십 킬로그램, 에, 보은대회 작년도죠.
네. 네.
에, 태백 정상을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네. 다섯 번의 장사 타이틀이에요. 강력한 우승 후보. 특히나 김수호를 눌렀어요. 자, 김상태 영월군청.
네, 올해는 스물여섯 살, 일 미터 칠십에 팔십 킬로그램, 주특기 안딸입니다.
네.
에, 설날 대회에서 태백급 사품을 차지한 기록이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이진형 선수 작년도 이곳 이 체육관에서 에, 우승을 또 차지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난 대회 우승자입니다.
네.
이 년 연속 우승에 도전하는 이진형. 어, 지금 여기 씨름 경기장 상단에 이진형 선수의 대형 플래카드가 장치가 돼 있죠.
네, 작년도 보은에서 우승을 하면서 바로 네, 울산까지 네.
아, 이진형 선수. 네, 아, 그렇죠. 울산 동구청의 이진형 태백장사. 이천십일 년 보은장사 씨름대회 우승자입니다. 아, 표정부터가 정말 자신감으로 무장돼 있죠?
야무져요.
네, 전혀 긴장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김상태는 좀 긴장된 표정인데요.
네, 작년 그렇죠.
네,
에, 이진형 선수가 보은에서 우승을 해가지고 바로 울산 단오대회까지 이 회 연속 우승을 차지했던 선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작년에 이 회 연속 우승자 이진형, 김상태와 대결입니다. 첫째 판 준비 자세. 아, 선수들의 마음이 급해요.
자, 네.
어, 어떻게 하면 더 빨리 <laughs> 상대를 당기려고 하다가 김상태 경고받았습니다.
자, 바로 경고가 들어가죠. 네.
이진형은 주의, 김상태는 경고. 자, 빙글빙글 도는데요. 아, 치열합니다. 자, 배지기!
자, 과감하네요.
김상태가 배지기 먼저 시도했어요.
네.
홍사파 다시 들어올립니다. 아, 이진형! 자, 밀어치기 이진형. 이번에는 김상태가 승리를 내줬네요.
자, 김상태 선수가 중심이 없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공격을 했습니다.
혼자서 하고 말았어요. 아하, 되치기.
네.
김상태 선수 정말 아쉽겠습니다. 이번 판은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어, 지금 네, 씨름판 끝자락에서 지금 이제 약간 발목이 잘못됐어요.
네.
자, 저거 보세요.
아, 중심을 잃었군요.
네, 중심을 잃은 상황에서 그렇죠.
네.
이 상황에서는 잡치기가 들어가서는 안 될 위치였거든요.
이걸 이진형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
그렇죠.
마치
누굽니까? 이진형 선수가 정상을 다섯 번에 차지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주 매섭게 상대방을 노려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맹수가 먹잇감을 낚아채듯이 말이죠.
네.
상대의 중심이 조금이라도 흐트러진 틈을 타서 그대로 밀어치기 첫 판을 따냈어요. 일 대 영. 역시 그 선수들의 그 우승 경험, 뭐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말이죠.
절대 무시 못하죠.
네, 그게 참 큰 것 같습니다.
네.
이진형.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 개인전에 나가서요, 일 등을 첫 초대 천하장사 할 때가 처음이었거든요.
네. 팔십삼 년인가요?
네.
네.
그거 하고 난 뒤에 이제 제가 천하장사 열 번, 또 백두장사 열여덟 번까지 쭉 이어오면서 한 번의 우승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대진 감독과 전충식 감독, 이진형과 김상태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진형 선수가 정상을 다섯 번을 차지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노련미라든지 뭐 또 상대방의 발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임을 포착하는 게 맹수와도 같죠.
네. 네. 지금 두 선수의 표정을 잘 살펴보십시오.
네.
이진형 선수는 전혀 표정에 불안감이 안 보이죠? 뭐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뭐 김상태를 이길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이 있고, 반면에 김상태 선수는 왠지 표정이 좀 어둡고 좀 긴장된 표정이 느껴지네요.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죠.
자, 둘째 판 시작되겠습니다. 첫째 판은 이진형. 자, 준비 자세. 일단 자세를 낮춰야 되는데.
네, 낮춰줘야 되죠.
네. 낮춥니다. 둘째 판 시작됐습니다. 들배지기! 이진형 선정 공격.
자, 또 파고들죠.
아, 들, 들어 올렸어요.
자, 파고들죠.
뽑아들었어요.
돌아줘야 돼요.
돌려야죠. 이진형.
돌아줘야 되죠.
돌릴 수 있을까요?
돌지 않으면 오히려 자기 중심이 턱걸이
아, 네. 덧걸이! 덧걸이! 이진형! 들배지기에 이은 덧걸이! 이 대 영으로 김상태를 누르고 사 강전에 진출합니다. 아, 네.
노련하네요. 상대방의 허점이 어딘지, 중심이 무너지는 곳이 어딘지, 상대방의 가장 약점이 어딘지를 이 이진형 선수가 아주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통산 다섯 번의 장사 타이틀 이진형.
자, 저거 보세요.
아, 덧걸이죠.
네.
네.
상대방 중심이 어떻게 무너지는 것까지 아주 세심하게 자, 상대방을 잘 파악했던 이진형 선수입니다.
김상태도 상당히 방어를 잘했었는데 결국 김, 이진형의 덧걸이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네.